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아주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님의 이 집 앨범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이 멜론 주간인기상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정말 우리 영웅시대 별빛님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큰 힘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로써 임영님은 삼 주 연속 주간인기상 일 위를 했는데 앞으로 한 번만 더 주간인기상을 수상하면 최종 명예졸업으로 명예의 전당에 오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오후 여섯 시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주간인기상 사 주차 투표에서도 우리 별빛님들의 응원이 계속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실제로 이번 임영님의 주간인기상 일 위 데이터를 보면 투표는 일 위로 사십오 점 육일 점을 획득했으며 주간 차트는 구십 위로 이십사 점 사삼 점을 획득했는데요. 두 가지 합산 점수는 칠십 점 공사 점으로 이 위인 에스파와의 차이를 약 팔 점 육공 점 정도 벌린 상황입니다. 주간 인기상은 투표 오십 퍼센트, 음원 점수 오십 퍼센트를 합산하기에 투표는 물론 음원 성적도 매우 중요한데요. 이번 주차에서 이 위를 차지한 에스파의 경우는 투표에서는 임영님에 비해서 이십일 점 정도 낮았지만 음원 점수는 십삼 점이 높아서 두 점수를 합한 차이가 팔 점 육 점 정도 되었습니다. 특히 삼 위 아이브와 비교해도 투표수는 임영님이 월등히 높았지만 음원 점수에서는 임영님이 조금은 뒤졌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임영님이 모든 음원에서 더욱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며 연속 수상으로 멜론 명예의 전당에 오를 수 있도록 화이팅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임영님의 주간 인기상은 멜론 회원이 아니더라도 투표가 가능한데요. 회원일 경우 일 일 세 표씩, 그리고 비회원일 경우에도 일 일 한 표씩 임영님에게 투표가 가능하니 잊지 마시고 임영님에게 꼭 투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딱 한 주, 임영님이 최종 주간 인기상을 수상해서 명예의 전당에 오르는 유종의 미를 거두면 좋겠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님의 멜론 주간인기상 일 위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임영님의 특별한 잔디사랑 소식은 물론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 방송 이후에 임영웅 없는 불후의 명곡이 어떤 시청률 변화를 보이고 있는지 이 주가 지난 시점에서 해당 시청률을 자세히 분석해보며 임영님의 방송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임영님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불후의 명곡 시청률 소식입니다. 임영님이 불후의 명곡을 방송한 지 벌써 보름이 지나고 있는데요. 과연 임영님의 특집 방송이 종료된 이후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의 시청률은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한데요. 지난주부터 해당 내용을 전해드릴까 하다가 조금 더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한 주 더 시청률을 지켜봤는데 임영님이 출연한 이 회차 방송과 임영님이 출연하지 않은 최근 이 회차 방송의 시청률 변화를 확인해봤습니다.
우리 별빛님들 예상했던 대로 임영웅님의 놀라운 방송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시청률표인데요. 실제로 불후의 명곡의 사 주 동안의 시청률 추이를 보면 임영웅님이 출연했던 지난 팔월 삼십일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 일 부는 전국 기준 육 점 팔 퍼센트 시청률을 보였으며 구월 육일에 방송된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 이 부는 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주 대비 엄청난 상승 효과를 가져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님이 방송에서 빠진 지난 구월 십삼일 방송은 시청률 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약 이 퍼센트까지 큰 폭으로 하락했고 그 다음 회차인 구월 이십일 방송은 사 점 구 퍼센트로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죠. 결국 이 주 연속 불후의 명곡은 과거 임영웅님이 출연 이전의 시청률로 다시 원복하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구체적으로 시청률표를 보면 구월 이십일 불후의 명곡은 사 점 구 퍼센트 시청률을 기록하며 전체 지상파 방송 순위 육 위를 기록했는데요. 상대 시청률 경쟁 프로그램인 엠비씨의 놀면 뭐하니에 일 위 자리를 내어줬습니다. 또한 지난 구월 십삼일 방송 역시 시청률은 사 점 팔 퍼센트로 놀면 뭐하니는 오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정말 보름 전만 하더라도 임영웅님이 놀면 뭐하니를 큰 차이로 누르며 일 위를 차지했던 것을 보면 임영웅님의 방송 영향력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제대로 알 수 있었습니다. 임영웅님의 방송국 영향력을 보면 왜 여러 방송사들이 임영웅님을 출연시키기 위해 그렇게 많은 러브콜을 보냈는지 제대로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답장을 보낸지 소식입니다. 우리 별빛님들 앞으로 임영웅님의 답장을 보낸지 무대를 보고 싶으면 엠넷 데일리 뮤직 토크나 라이브 온 엠 프로그램이 방송될 때 문자 샵 삼삼이공으로 신청곡을 보내면 임영웅님의 엔카 답장을 보낸지의 무대를 보여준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한 커뮤니티 게시글로 올라왔는데 앞서 전한 내용은 시청자들이 문자 요청으로 신청곡을 받는 방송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신청할수록 더 자주 틀어줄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 우리 별빛님들 혹시 해당 방송을 보실 때 함께 문자로 신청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글을 읽어보면 엠넷에서 하는 방송이라 엠카운트다운 무대에서 한 것만 신청이 가능하기에 얼씨구와 그댈 위한 멜로디, 순간을 영원처럼의 생방송 무대는 신청을 해도 다른 방송사라 볼 수 없으며 얼씨구 뮤직비디오와 순간을 영원처럼의 뮤직비디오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데일리 뮤직톡과 라이브온 M은 평일에 하니까 엠넷 방송을 보다 방송을 하면 답장을 보낸지를 신청하고 티비에서 임영웅 무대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퍼스널 컬러 소식입니다. 별빛 여러분, 퍼스널 컬러라는 말 잘 알고 계시죠? 자신에게 잘 맞는 색상이 있다는 것인데 임영웅님의 퍼스널 컬러는 지난번 임영웅님 유튜브 영상으로 웜 톤과 쿨 톤에 대해서 분석하며 자세하게 언급되었었는데 오늘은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는 기사 제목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해당 기사는 지난해 하나은행 자선경기 당시에 전해졌던 기사 제목인데 이번 대전 월드컵 경기장 시축과 하프타임 공연에도 딱 어울리는 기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실제로 당시 엠에이치엔의 이지숙 기자님은 임영웅 스타디움이 퍼스널 컬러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했는데요. 그동안 잘 알려진 임영웅님의 퍼스널 컬러인 웜톤이나 쿨톤이 아니라 스타디움 그 자체가 이미지로서 임영웅님의 퍼스널 컬러가 됐다면서 임영웅님과 스타디움과의 관계를 언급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은 I am Hero the Stadium 콘서트는 물론 지난번 이천이십삼 년 상암 월드컵 경기장 시축에서 스타디움과 인연을 맺었고 지난해 대전 월드컵 경기장 자선 공연 그리고 이번 시축과 하프타임 공연까지 대전 월드컵 경기장 등 대형 스타디움에 맞춤형 공연을 펼치는 임영웅님의 포스가 남다르다면서 임영웅님의 퍼스널 컬러로서의 스타디움을 언급해 주었네요. 실제로 며칠 전 임영웅님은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서 이번에 콘서트에 가지 못한다는 팬들의 아쉬운 반응에 큰 스타디움과 대형 콘서트장이 있었다면 공연을 할 텐데 아쉽다는 느낌으로 팬들과 소통을 했었는데요. 정말 스타디움이라는 퍼스널 컬러로 임영웅님의 공연이 계속되기를 바라며 대형 경기장에서 수많은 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임영웅님 공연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다음 뉴스는 잔디사랑 추가 소식입니다. 앞서 전해드렸던 하프타임 공연 당시 잔디사랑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이 왜 축구장 밖에서 공연을 펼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그 내용 이외에도 추가된 내용이 전해졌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이 하프타임 공연에서 그댈 위한 멜로디 노래와 댄스를 할 때 경기장 라인 밖에서 펼쳤는데 당연히 중앙에서 할 줄 알았지만 처음부터 쭉쭉 걸어와서 그라운드 라인 반대편 끝으로 갔고 왜 그랬을까 궁금을 했는데 결국은 댄스팀은 라인 밖에서만 춤을 추고 임영웅님도 노래할 때만 살짝 그라운드 안에서 부르고 나머지 안무를 할 때는 본인도 라인 밖으로 빠져서 멋지게 춤을 추었다면서 이는 잔디 한 뿌리도 소중히 생각하는 임영웅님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라며 특히 잔디도 보호했지만 선수들이 몸 푸는데 방해하지 않도록 배려한 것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역시 임영웅님은 큰 사람이었다면서 축구팬들에 의하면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 최근 잔디 이슈가 있었는데 이를 위해서 임영웅님이 공연을 라인 밖에서 했다고 축구의 진심인 임영웅님을 존경한다는 반응이 전해졌습니다. 한편 언론에서도 이번 임영웅님의 잔디사랑을 크게 보도했는데요. 실제로 채널A 뉴스 탑텐에서는 심층적으로 보도해 주었죠. 축구하시는 영시대 구단 최다 관중 기록을 기록했다는 내용을 뉴스 탑텐의 여덟 번째 뉴스로 선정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축구를 좋아하고 공을 잘 차는 가수로 유명한 임영웅님이 대전 월드컵 축구 경기장에 떴다면서 임영웅님의 시축 당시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대전과 대구 경기하는 날에 제가 이렇게 축구를 하러 왔는데요. 여러분 즐거운 경기하시고 우리 선수들 안 다치게 경기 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라고 인사하는 모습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이 축구선수 생활을 했다는 것 많은 분들이 많이들 알고 계실 것이라며 포천의 송우초등학교에서 유소년 축구선수로 활동을 했었고 또 본인이 이렇게 가수로 유명해진 이후에는 유명 축구 프로그램 뭉쳐야 찬다에 출연해서 본인의 축구 실력을 마음껏 뽐내기도 했었다며 축구 실력은 일반인으로서는 상당한 수준의 실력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 어제 시축을 하는 장면에서도 보면 골키퍼가 있었지만 손 쓸 틈도 없이 골대 안으로 골을 차넣는 모습을 보였다면서 득점을 기록하는 시축을 했다고 전했죠. 그러면서 과거에도 이렇게 시축을 할 때에도 그 축구화를 꼭 신고 나와서 잔디 손상이 없도록 노력하고 있었고 그래서 임영웅님은 축구 팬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며 관객들도 이만 명이 넘게 왔는데 하나 시티즌 경기 사상 가장 많은 관중이 왔었다는 내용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축구도 보고 임영웅 공연도 이렇게 볼 수 있으니 많은 팬들이 왔을 것이라며 과거 임영웅님이 포포투의 축구 매거진과 인터뷰할 당시 축구선수를 제외하고는 유일하게 표지 모델을 한 사람이 임영웅님이었는데 관중 동원 면에서는 국내 가수 가운데 지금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에 맞춰 축구 사랑도 아주 유명한 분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의 잔디사랑을 한 번 더 강조해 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이 원래는 저렇게 대형 공연장에서 공연을 많이 하지만 워낙 관중 동원력이 대단하니까 사실 가운데 잔디에다가 관객석을 만들면 수많은 사람들이 앉을 수 있지만 본인은 정작 그 관람석을 크게 활용하지 않는다면서 공연을 할 때도 잔디 훼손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무대 장치를 꾸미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그래서 임영웅님에 대해서 축구팬들이 놀라움을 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무슨 일이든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진심이 어떤 행보를 하면 마음이 읽힌다며 임영웅님의 축구사랑은 하나하나에 다 묻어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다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임영웅님과 손흥민 선수가 함께 축구하는 모습도 전했는데 몇 년 전의 모습이라며 두 사람의 슈퍼스타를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았다면서 지금 손흥민 선수는 미국에 가서 해트트릭을 기록하고 내년 월드컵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전해드리며 뉴스 탑텐을 종료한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